고민 있으면 상담하고 가세요.
네?
고민 있으면 상담 좀 하고 가세요.
고민이요?
고민 없어?
저요.
의자가 네? 여기 같이 앉아.
저도요?
아니 근데 약간 청소년 두 분 다 청소년이 맞으신가요?
네.
아, 문신 이쁘겠다.
제가 여자친구랑 어제 헤어졌는데 걔네 엄마가 저를 싫어해요. 걔네 엄마가 자꾸 걔한테 얘랑 헤어지라고 막.
일단 뭐 나의 생각으로는 내가 만약에 어머니다라고 생각했을 때 별로 좋은 느낌은 오지 않아. 여자친구 담배 피나? 지금 한 두 갑 폈을 거야 벌써 지금. 나 목소리가 남자같이 나올 거야 지금 담배 때문에. 이 친구 여성들한테 인기가 상당히 많을 것 같아. 여자친구 있잖아. 몇 명 있어 여자친구?
네, 여자친구 있어요. 한 명 있죠.
한 명?
네.
어떻게 좀 여자친구랑 좀 뜨겁게.
네, 좋게 잘 사귀고 있어요.
근데 형이 하고 싶은 말은 꼭 사랑을 할 때 어?
네. 근데 제가 되게 쑥스러움 많이 타가지고.
저 쑥스러움을 많이 탄다는 거는 약간 이렇게 어?
아니요, 딱히.
힘을 딱 어? 고개를 들지 못하는 거 아니야 혹시?
여자친구 앞에서요? 아니, 고개까지는 드는데.
어.
네.
이 보니까 약간 이거 중간 정도인데 이거 완전 돌처럼 되지 않는 거 아니야 혹시 이렇게? 이게 진짜 쉬운 게 아니야.
네, 맞아. 되게 어려워요.
잘하려고 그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생각해?
일단은 연습 많이 하고, 네, 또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냐, 성실하다.
그렇죠, 성실함.
없어요.
어떤 할머니한테 상담 받았는데 그러셨어.
네.
앞에 쑥스러움 안 타려면은
얘는 기다려야지.
이라고 잘 될 거라고 그러셨어.
네, 네.
할 수 있어.
You gotta get up.